레위기 11장 44절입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아멘. 거룩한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십니다. 거룩이란 어떤 뜻일까요? 거룩은 바로 악이 없으시고 죄가 없으시고 빛이요 완벽한 존재이십니다. 불순물이 하나도 끼지 않는 아주 그런 정말 아름답고 깨끗하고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보면 죽습니다. 우린 죄인이기 때문에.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몸을 구별해야 됩니다. 그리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길짐승, 그래서 뭡니까? 여러분, 땅에 기는 길짐승, 길짐승처럼 금수 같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람인지 이런 사람들 있죠. 저 짐승 같은 사람. <laughs> 짐승 같은, 제가 욕을 할 수는 없는데 no, no, 뭐 짐승 같은 이렇게 예, 그런 욕도 합니다. 우리는 금수 같은 짐승 같은 자가 되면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께 구별된 자들이기 때문에 몸을 깨끗이, 몸을 항상 단정히 하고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길짐승처럼 금수 같은 인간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노력은 해야 됩니다, 여러분. 노력은 하지 않고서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사명 완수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보혈로 씻고 그리스도의 영광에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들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혀지는 이런 금수 같은 그리스도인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우리는 거룩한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우리 언행심사 모두 거룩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도 행동도 거룩해야 돼요. 그럴 때 우리를 보고, 우리의 모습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 믿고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금수같이 그런 행동을 하고 돌아다녀 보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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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해야 됩니다. 나의 몸을 복종시켜서 거룩하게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의도적으로라도 자꾸 하다 보면 습관화돼요. 네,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이 주신 이 전을, 우리 육신은 여러분, 우리 육신은 전이에요. 성령이 거하는 거룩한 전입니다. 교회만 성전이 아니에요. 우리 몸을 거룩히 여겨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품어주시고 안아주실 것입니다. 행복한 한 주 되시고요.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